전문법칙 많이 들어보셨죠? 전문법칙 뭘까요? 전해 들은 얘기는 증거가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홍길동 존속 홍참판 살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증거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심봉사의 진술입니다. 나는 내 딸 심청이가 아버지, 제가 홍길동이 홍참판 어르신 죽는 걸 봤어요 라고 말한 걸 들었다. 고 형사한테 얘기하거나 판사한테 얘기합니다. 이게 증거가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왜? 심봉사는 심청으로부터 전해들은 얘기를 다시 전해주는 겁니다. 이 말 그대로 전해들은 얘기, 전문인 거죠. 이건 기본적으로 홍길동의 유죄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잠깐만. 심봉사 대신 형사로 바꿔보죠. 자, 형사가 진술조서를 씁니다. 누구의 진술조서? 심청의 진술조서예요. 심청이가 형사한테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저 심청이는요, 홍길동이 홍참파 어르신 죽이는 걸 봤어요 라고 참고인 진술조서에 적혀 있는 거죠. 자, 이건 증거가 될까요? 안 될까요? 마찬가지로 안 됩니다. 심봉사의 진술이, 전문 진술이 증거가 될 수 없는 것처럼 형사가 작성한 심청의 진술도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증거가 될까요? 바로 심청, 원진술사인 심청이 재판에 나와서 증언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전문법칙이에요. 근데 이것만으로 될 거냐 안 될 거냐, 그건 또 따져봐야 됩니다. 다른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홍길동이 이번엔 사과 2개를 훔친 혐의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엔 심봉사가 자기가 직접 목격했다고 나서는 겁니다. 법정에 나왔어요. 나 심봉사는 홍길동이가 땡땡 슈퍼에서, 한성 슈퍼에서 사과 2개 훔치는 걸 봤습니다. 그럼 판사님이 심봉사 말을 믿을 여지가 많겠죠? 심봉사 봤다는 목격자가 있다는데 홍길동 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반대 신문을 해야 됩니다. 심봉사님, 앞이 보이십니까? 아니요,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어떻게 저를 봤습니까? 따져 물어야겠죠. 이렇게 반대 신문을 통해서 증언의 신빙성, 증언이 얼마큼 믿을 만한 걸 깎는 거를 탄핵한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렇게 위해서는 심봉사의 진술조서에 대해 증거를 동의해서는 안 됩니다. 증거를 부동의해야 돼요. 그럼 형사 어떻게 해야 돼요? 원 진술사인 심봉사를 증인으로 신청해야 됩니다. 이걸 언제 정해요? 바로 제1회 공판기일 날 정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1회 공판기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냥 여담인데요. 사실 이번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재판을 받으면서 1심에서 증거를 다 동의했어요. 그래서 전 이걸 보고 굉장히 의아했는데 이렇게 되면 반대 신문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항소심 때 굉장히 증인 분류라고 어렵잖아요. 만약에 그 김백준 전 총무비서관의 진술을 부동의했다 그러면은 이걸 김백준의 진술을 증거로 입증하려는 책임은 검사에게 있기 때문에 검사가 김백준 전 총무비서관을 소환해서 어떻게든 법정으로 데려와야 됩니다. 그런데 1심에서 동의를 해버렸어요. 그럼 더 이상 검사는 김백준 전 총무비서관을 데려올 책임이 없어지는 겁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다. 반대신문권은 니네가 포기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항소심에서 피고인 측이 그렇게 김백준 비서관을 소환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검사에게 맡기면 될 걸 왜 피고인이 이렇게 수고를 하냐 이거죠. 물론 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변호하는 입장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재판을 진행함에 있어서는 이렇게 증거 동의를 잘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선례를 남긴 것 같아요. 그 다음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아까 홍길동은 존속 홍창판 살인 혐의를 받고 있죠. 증거물로 칼 25cm짜리 칼이 제출되었습니다. 근데 만약 이 칼이 영장 없이 압수된 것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죽인 거 맞잖아. 그리고 그 칼이 굉장히 중요한 증거물인데 이런 건 당연히 증거로 인정돼야 되지 않냐. 아무리 영장 없이 압수된 것이라도. 그럴 수 있죠. 사회 정의를 위해서는 살인자는 처벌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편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명히. 그런 이론도 있었고. 그러나 이제는 안 된다는 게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입니다. 이런 형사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나쁜 범죄자를 풀어주는데 일조한 거예요. 왜? 절차를 안 지켰으니까. 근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만약 영장 없이 막 압수가 일어나게 되면 그냥 일어나도 압수를 해도 증거로 다 인정을 해준다고 하면 경찰 중에 누가 귀찮게 영장을 받겠어요? 안 받는단 말이죠. 그럼 이 영장 제도가 없으면 그만큼 국민들은 언제든지 국가 수사권, 강제 수사권의 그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제어하려고 영장 제도를 만들었는데 영장 없이 수집된 증거라고 해도 증거 능력을 부여한다면 누가 영장을 받겠냐는 거예요. 영장 제도가 사실상 효과가 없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영장이 없는 저 증거물은 증거 능력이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특히 증거로 칼에서 채취된 혈액의 DNA 분석 결과 홍길동님께 맞아요. 그럼 뭐 거의 홍창판하고 홍길동께 다 나왔어요. 그럼 명백하잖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증거잖아요. 홍길동이 홍창판을 죽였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아주 중요한 증거인데 만약 영장 없이 홍길동 피를 뽑았다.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항상 영장 제도를 지켜라. 그리고 영장 발급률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이 영장 제도를 통해서 최소한으로라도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홍길동이 경찰에서 부친 홍창판을 내가 죽였어 라고 자백을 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는 채 자백이 이루어진 거라면 이것도 절차가 위법하기 때문에 위법하게 수집된 진술, 자백 증거가 됩니다. 이것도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만약 증거가 이게 전부 다, 그럼 그 이외에 홍길동의 유죄를 입증할 증거가 없다. 그럼 죄송합니다. 홍길동은 무죄가 선고되는 겁니다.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사회 정의를 위해서 나쁜 짓 한 범죄자는 처벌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증거 수집 때부터 제대로 적법 절차가 지켜져야 되는 것이지요. 이렇기 때문에 증거 동의 여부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증거 동의하나요? 판사님 물어보더라도 함부로 네네 하면 안 됩니다. 항상 무죄를 다툴 거면 아까 증거 목록 기억나시죠? 증거 목록 보고 동의할 건지 말 건지를 미리 꼼꼼히 검토를 하고 제1회 공판기일에 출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상에서 말씀드린 것은 쫄지마 형사절차 재판편 64에서 79페이지까지 있는 내용이고요. 한번 읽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